학교 시험 문제를 보면 서술형 일 번에 뭐 풀라고 그러고 이렇게 하나의 문제를 푸는데 일 번에는 어떤 거를 어? 해결하라고 그러고 이 번에 어떤 걸 해결하라고 삼 번은 어떻게 하라고 조목조목 이렇게 나눠놓는 경우가 있어. 점수 배분을 달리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답까지 해서 각각의 점수가 다 들어간다고. 합해서 십 점. 보통 서술형 문제는 십 점, 팔 점 이렇게 좀 배점이 커. 그래서 이런 유형의 문제들은 틀리면 허, 그냥 등급이 하나씩 떨어진다고 생각하면 돼. 알겠니? 하나라도 놓치면 안 돼. 근데 니네 오늘 하는 거 보니까 이런 걸 틀리는 게 아니라 <laughs> 생 산수를 틀리네. 생 연산을. 욕한 거 아니다. 자, 야, 몇 차냐 이거 이거 몇 차냐? 몇 차식이니?
삼십.
삼십 차식이야. 알겠지? 근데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엑스 삼십 차식을 이걸로 나누었을 때 몫을 구하래. 그러면 삼십 차니까 니네 어떻게 해? 삼십 차면 일. 그지? 얘가 삼십이야. 이십구는 제로. 그지? 써야 될 거 아니야. 조립제법 하려면 빈 거 다 공으로 써주고. 근데 얘를 삼십 개를 쓰느냐고.
아,
어? 얘가 이십구 차일 때 제로, 이십팔 차일 때도 제로. 이렇게 해서 다 쓰는 게 아니라 뭐라고 써? 점점점. 아, 니네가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정도면 유추를 할 줄 알아야지. 미련 곰탱이처럼 이렇게 한다 이게 잘하는 게 아니란 말이야. 알겠니? 미루어 짐작. 알았니? 그래서 이렇게 점점점. 어, 일이지? 마이너스 일. 얘는 상수항. 그 다음에 음, x의 일, 일 때도 영. 이렇게 할 수 있어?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금 이 항이 몇 개니? 항이 몇 개야? 삼십부터 영까지니까 항이 몇 개야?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몇 개냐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삼십에다가 이거 하나 추가했으니까 삼십일 개가 된다는 생각을 해주라고.
삼십일,
알겠니? 자, 조립제법 영, 영 이렇게. 알았지? 자, 이걸로 나눈다 그랬으니까 이거 영 되니까 얼마?
일,
일을 여기다 쓰고 내려. 됐지? 곱해. 됐지? 더해. 그럼 얼마야?
일,
곱해.
일,
더해. 그럼 전부 다 얼마 나와?
일,
다 일이 나와. 어디까지? 자, 일, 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더하면 일, 여기까지 나와. 또 일, 일은 일. 여기는 얼마가 되는 거야?
영.
나머지 제로 되는 거야.
알겠지? 자, 그래서 x의 삼십 제곱 마이너스 일을 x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 얘가 몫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몫이 뭐라고? 얘가 몇 차야 그럼? 하나 줄었으니까 x의 몇 차?
이십.
이십구 차. x의 이십팔 차. 이런 식으로 점점점 쓰면 된다고. 알았니? 일. 됐어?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거야. 이해돼? 자, 지금 얘가 몫이라고. 얘가 몫, 얘가 몫, 몫. 됐나? 자, 조금 이거 더 하자. 어, 이거 x제곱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일로 인수분해하면 여기 뭐 나와? 뭐 제곱이 나와? 이게 제곱인데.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일.
합차 제곱 마이너스이고 이렇게. 어, 엑스 삼 제곱 마이너스 일은 여기가 빼기니까 x 마이너스 일. 그리고
X 플러스 X.
이렇게 나와. 다 순서대로. 그럼 x 네 제곱 마이너스 일은 어떻게 되겠니? x 마이너스 일. 이거 풀면 엑스 삼 제곱, x제곱, x 더하기 이렇게 나와. 알겠니? 그러니까 이렇게 나온다고. 엑스 삼 제곱, 삼십은. 음, 점점점. 됐지요? 요런, 어, 지금 어떤 그 규칙성을 갖고 돌아간단 말이야. 자, 이랬을 때 몫을 구하라. 구했지? 얘가 몫이야. 알겠냐? 얘가 몫이라고? 근데 문제는 뭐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니까, 자, x의 삼십 제곱 마이너스 일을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눌 때 뭐, 그 다음 나머지 이 차로 나눌 때 나머지는 몇 차야?
일 차.
일 차니까 에이엑스 더하기 b 이렇게 쓰거든. 알겠냐? 근데 자, 지금 얘를 다시 이렇게 갖고 와서 x, 선생님은 이름표를 붙이는 걸 좋아하잖아. large 에프엑스라고 하자고. 얘를 x의 삼십 제곱 마이너스 일이야. x 마이너스 일 제곱, 그 다음 뭐 얘랑 지금 다른, 다른 거니까 얘는 Q 프레임으로 하자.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b. 자, 여기까지 정리한 내용에 대해서 이해되니? x 마이너스, x의 삼십 제곱 마이너스 일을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눌 때 뭐, 그 다음에 이 차로 나누면 나머지 일 차. 근데 일 번은 이걸로 나눌 때 이렇게 했단 말이야. 얘랑 다른 거니까 Q prime으로 잡아놨어. 됐지? 자, 근데 지금 이 에프엑스가 얘가 아까 이거 이렇게 해놓은 거 있었잖아. 이렇게. 얘를 이용하자 이거야. 그럼 어떻게 바꿀 수 있니? 얘를. 요게 얘랑 동일하니까 얘도 엑스 마이너스 일로 묶으면 요렇게 묶어지지. 엑스 마이너스 일로 묶는다고. 그럼 여기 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 한 번 나왔으면 여기 엑스 마이너스 일, 그 다음 큐엑스, 그 다음 얘는 이 차로 나눌 때는 이걸 나눌 수가 없지만 일 차식으로 나눌 때는 얘도 나눠져 안 나눠져? 나눠진다고. 에이엑스 더하기 비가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 몫은 얼마야? 일 차를 일 차로 나누면 몫은 뭐만 나와?
상수.
에이만 나와, 에이만. 알겠지? 됐니? 몫 나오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그럼 얘를 어떻게 바꿔 쓸 수 있느냐는 거야. 어떻게 쓸 수 있어? 얘랑 전개하면 똑같아야 되니까 에이엑스 마이너스 에이니까 더하기 에이 더하기 비. 자, 이렇게 쓸 수가 있다고. 돼, 안 돼? 에이엑스 더하기 비를 엑스 더하기 일로 나누면 직접 나눠보자. 얼마 곱해주면 돼? A. 그럼 이렇게 다 곱해서 써주는 거야. 에이엑스 더하기 A. 그럼 빼래지? 빼면 b 마이너스 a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에이엑스 더하기 비는 어떻게 써져? x 더하기 일 나눌 때 뭐, 그 다음 나머지가 b 마이너스 a 이렇게 나온다. 알겠지? 됐지? 자, 그렇게 해서 얘도 그렇게 지금 에이엑스 더하기 비라고 되어 있는 거를 에이엑스 더하기 비라고 되어 있는 거를 얘가 뭐 요거를 다시 이렇게 써주면 뭐라고 써준다고? a x 마이너스 일, 그 다음 나머지가 얼마? b 마이너스 a. 얘를 이렇게 써줄 수가 있어. 자, x 마이너스 일로 그래서 이걸 묶어냈으니까 묶어냈으니까 x 마이너스 일 남고 큐엑스 남고 얘는 x 마이너스 일로 묶어내면 a만 이렇게 써주고 얘게 나머지는 b 마이너스 a 이렇게 된다. 됐니? 자, 얘가 같은 에프엑스야.
이거를 뭐를 집어넣는다고? 뭐를 집어넣는다고? 지금 이 에프엑스가 지금 요게 얘가 뭐라고? 얘랑 똑같은 거야, 얘랑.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얘가 Q prime이라고. 요게. 요게 Q prime이야. 알겠니? 요게 Q prime이라고. 자, 그럼 지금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 여기다 나누면 얼마가 되니? 집어넣으면 요것도 요게 요거니까 여기다가 양변에다가 똑같이 뭘 집어넣어? 일을 집어넣어 보자. 일을 집어넣으면 얼마니? 영이지. 일 집어넣으면 얼마야? 영이야. 그치? 됐니? 자, 근데 얘가 Q prime X야. Q prime X에다가 일을 집어넣으면 얼마가 되니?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이거 다 일 나오는 거 알지? 일이 몇 개 나와?
삼십.
삼십 개 나와. Q prime 일은 삼십이 나와. 그래서 지금 이 식에다가 이 식에다가 여기 이 식에다가 얘가 Q prime X니까 여기다가 일을 집어넣으면 얼마 나온다고? Q prime X에다 일을 집어넣으면 요건 영이지. 얘가 Q prime X야. 여기다가 일을 집어넣으면 얘가 영이 되고 A가 나와. Q prime 일은 여기다 집어넣으면 영이고 A야. A가 얼마가 된다고? 삼십이 되는 거야. 삼십. 됐니? 그 다음에 지금 여기서 뭐라고 그랬어? 일을 집어넣으면, 일을 다 집어넣으면 영이니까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A 더하기 B는 영이야. 아, 잠깐만. 여기다 집어넣으면 B 마이너스 A. 요거 바꾼 게 이거니까 B 마이너스 A가 영이 된다. 그래서 B는 A 이렇게 나와. A가 삼십이면 B도 얼마 나온다고? 삼십. 나머지가 이거야. A값, B값 알았다고. 그래서 갖다 집어넣으면 삼십 엑스 더하기 삼십. 얘가 나머지야. 얘가 나머지라고. 여기다 뭔 짓을 하라고 요구하는 대로 해주면 되는 거야. 알겠니? 자, 여기 조금 복잡한데 한번 너희들이 해보고 이해가 안 되면 그때 다시 또 설명을 해줄게. 요런 식으로 문제를 푼다. 조금 간단하진 않지? 됐어? 해봐. 적고 그 다음 이십삼 번 문제.
자, 얘도 에프엑스를 이걸로 나눌 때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 쓰라고. 에프엑스를 x 플러스 일의 제곱으로 나눌 때 뭐 나머지 여기 줬지? 이렇게 식이 다 졌어. 자, 그 다음에 이걸로 나눌 때는 얘는 어떻게 써? F 나머지 정리 써서 이렇게 써. 알겠지? 자, 에프엑스를 같은 다 에프엑스 똑같은 식일, 얘는 몇 차식으로 나눈 거야? 몇 차식이야? 삼 차식으로 나눈 거지? 삼 차식으로 나눌 때 몫은 다른 게 나오겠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알엑스인데 알엑스라고 쓰면 문제 못 풀어. 삼 차식으로 나눌 때 나머지는 몇 차?
이 차.
이 차니까 에이엑스 제곱 비엑스 이렇게 써. 그런데 이게 같은 식이잖아. 아까 같은 식을 이 차로도 나눴다고. 그럼 얘도 이 차로 나누면 x 더하기 일의 제곱으로 나누면 얘는 더 나눠줘야 된다고. 얘가 더 나눌 수 있으니까 얘도 이렇게 나누면 어떻게 바꿔주냐면 요걸 통째로 이 차를 이 차로 나누면 몫은 뭐만 나온다고? 앞에 상수만 나와. 알았니? a만 나온다고 이렇게. x 플러스 일의 제곱 이렇게 나와. 무조건. 그리고 아까 나눌 때 나머지가 이렇게 된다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나머지가 이렇게. 이게 통째로 이렇게 변하게 써줘야 돼. 여기서 모르는 문자가 세 개지만 이렇게 모르는 문자를 줄여야 돼. 됐니? 그래서 에프엑스가 너희는 두 번 안 써도 된다. x 플러스 일의 제곱 x 마이너스 이 뭐 그 다음에 더하기 나머지를 이렇게 쓰는 거지. 얘가 내가 구하고자 하는 나머지야. 얘가 걔가 이렇게 변하는 거지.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주어진 조건 또 하나 있지. 에프이가 사래. 이제 여기다가 에프이 집어넣는 거지. 몽땅 영이네. 그지? 이 집어넣으면 얼마니 얘는?
구 에이.
어, 구 에이. 이를 여기다도 집어넣는 거야. 그럼 얼마 나와?
마이너스.
그 얼마? 사지. 그럼 A는 얼마야?
일이야. 되니? 이제 갖다 넣기만 하면 된다고. 일을 여기다 넣는 거야. 그러면 나머지는 일을 넣었으니까 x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일이지. 되니? 풀 필요가 없다고. 뭐 구하라 그랬어?
영.
알 제로 구하라 그랬으니까 x 자리에 영을 집어넣으면 된다고. 여기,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얼마야?
일.
일. 여긴 영이지? 그래서 얼마 나와야 돼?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알겠니? 요 두 개가 지금 조금 어려운 형태니까 어, 잘 봐서 이해하도록 해. 어?